안녕하세요. 오늘은 공간이 주는 안정감의 심리학에 대해 이야기 나누려고 해요. 사실 공간을 바꾸면 마음도 조금씩 달라진다고 합니다. 어쩌면 우리 마음이 복잡한 이유가 때로는 집 때문일지도 몰라요. 지금 여러분의 공간은 마음에 어떤 변화를 주고 있나요? 인간은 본능적으로 자신이 속한 공간과 감정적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간은 나 자신을 확장해서 표현하는 하나의 형태, 즉 나를 반영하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심리학자 칼 융은 말했습니다. 인간의 무의식은 상징적인 형태로 외부에 투사된다. 이 개념을 공간에 적용해보면 한 사람의 방이나 책상, 거실 구조는 그 사람의 내면을 시각화한 상징이 됩니다. 어질러진 공간은 마음의 혼란을, 정돈된 공간은 내면의 여유와 질서를 보여줍니다. 결국 공간은 마음의 거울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공간이 주는 마음의 안정을 다섯 가지 심리학적 관점으로 풀어보려 합니다. 심리학에는 안전기지 이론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낯선 세상으로 나아갈 때 마음속에 언제든 돌아올 수 있는 안전한 장소가 있어야 탐색할 수 있죠. 이건 단지 어린 시절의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성인이 된 우리에게도 마음이 쉬는 곳, 즉 안전한 공간은 여전히 필요해요. 집, 방 혹은 나만의 자리, 이런 공간은 세상의 자극으로부터 나를 지켜주는 심리적 재충전소입니다. 안정심리학에서는 이런 공간이 우리에게 자율신경계를 진정시키고 감정의 균형을 회복하게 만든다고 말합니다. 인간의 뇌는 예측 가능한 환경에서 안정감을 느낍니다. 반대로 예측 불가능한 자극이 많으면 불안과 스트레스가 커집니다. 건축 심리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공간이 질서 있고 일관될수록 사람은 더 안정감을 느끼고 뇌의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다고 합니다. 공간이 어질러져 있으면 시각 자극이 과도하게 늘어나서 뇌가 끊임없이 정보 처리를 해야 하고 감정적으로도 쉽게 피곤해집니다. 그래서 미니멀한 공간은 예쁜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뇌가 편안함을 느낍니다. 공간은 자아의 또 다른 형태입니다. 우리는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공간을 통해 나는 이곳의 주인이다 라고 느끼죠. 스트레스 받거나 불안할 때 본능적으로 청소하거나 정리하고 싶은 충동이 생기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물건을 치우는 행위가 아니라 자기 내면의 질서를 바로잡는 심리적 정돈의 행위예요. 혼란스러운 바깥 세상을 정리할 수는 없어도 내가 손을 댈 수 있는 나의 공간을 정리하면서 마음의 질서를 되찾게 됩니다.
아무리 깔끔한 공간이라도 마음속이 불안과 긴장으로 가득하다면 그 공간은 결코 편안하지 않습니다. 심리적인 여백이 중요해요. 진정한 안정감을 주는 공간은 물건이 적은 공간이 아니라 편안한 감정에 머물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신을 이해하고 감정을 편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공간이 바로 그런 곳입니다. 공간은 기억을 품고 있습니다. 익숙한 향기, 오래된 가구, 손때 묻은 컵 하나에도 우리는 과거의 감정을 다시 불러옵니다. 이건 회복 탄력성을 돕는 심리적 자원이에요. 정서적으로 의미 있는 공간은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신호를 줍니다. 그래서 공간을 새롭게 꾸미는 일은 심리적 리셋의 과정이기도 하죠. 벽지색을 바꾸거나 식물을 놓는 일도 무의식적으로 내 삶을 다시 세팅한다는 선언이 됩니다. 이것이 공간이 가진 치유의 언어입니다. 공간과 마음은 서로를 비춥니다. 공간이 주는 안정감이란 결국 내면의 평화를 외부로 표현하는 방식이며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태도의 표현이에요.